이거 루나현 브이로그인데?
제가 루나현이고 뭐 루나현이 이소고.
브이로그야.
염색한
공연, 어, 어. 네, 공연 올라갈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희는 그냥 몸을 풀려고
제 동생이
이제 여기가 어디죠?
Paradise City Hotel Your Summer Festival.
네, 페스티벌에 공연을 하러 왔는데요. 이제 곧 무대에 올라갈 거니까 어, 재밌게 봐주세요.
에, 에.
야야.
Sorry, Zillow.
Sorry, Zilla.
어, 저 무슨 동남아 무슨 Sorry, Zilla.
Sorry, Zilla.
사장님, sorry.
이영이 안녕.
어, 아닌 것 같아. 근데 그랬으면 오지 않았어.
뭐 하러 왔어? 여기 왜 왔어?
공연, 공연하러.
공연하러 와. 이영이가 에일리언 팀에서 하는 첫 공연이 바로 오늘의 공연입니다. 감흥이 어떠세요?
어, 밖에 호황이 되게 좋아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진지충, 진지충.
어, 어디서 어디서 누가 책 읽는 소리가 들리는데.
진지충이래 너무해.
어? 올라올라. 도전했어요?
겨털, 겨털,
나는 이거 잘 안 바뀌어.
겨털.
아! 그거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하려면 어떡해요?
아, 참.
예? 오, 환호 소리가 대박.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 이제 저희는 무대에 올라가게요.
Je ne suis pas chez moi, chez moi. Non, je ne suis pas chez moi, chez moi. Ah, moi je ne suis Yeah, I've been in limbo.
절로 가, 저쪽에 있으면 절로 가야 되나 싶어. 따라가기에 너무 멀리. 맞아요, 맞아요.
공연 어땠어요? <laughs> 공연 어떠셨나요?
끈적끈적 힘들어요.
Very exciting.
Very exciting.
Yes, so hard.
So Hard.
hard?
너무 발음, 발음을 너무 굴려서.
So
So hard.
So hot. So hot.
So hot. 고생하셨어요. 바이바이. 뭐야?
See you.
싫어요.
삐.
쉬고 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휴가.
이제 휴가. 다들 휴가 동안 찾아.
다들 잠수.
연락하지 마세요.
빠빠이. 안녕. Boring. 와,
Thank you. I don't know if I was good. I was just like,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ake a picture.
Wow.
여기도 있어.
See you again. <laughs> See you again.
바이바이.
Guys, good luck. See you.
하나도 안 들려. 너무 신나요. 공연이 끝나고 나왔는데 기타랑 공연을 하고 있어요. 너무 신나요. 아, 다 놀고 가고 싶어요. 혼자 놀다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Wow.
So, so happy girl.
So happy girl.
Yeah, 오늘 휴가.
오늘부터 휴가.
오늘부터 휴가. I'm 공연 중. So happy.
공연 중? 형이 어때? 보니까. 아,
그치?
재밌어 보이지? 진짜 재밌는데 좀 더 밤에 공연했으면 밤에 공연하면 진짜 재밌지. 사람도 더 많아. 아쉽지만 빠빠이.
아,
오리국수 잘하는 집. 이 푸드트럭이 엄청 많이 있어요. 와, 큐브 스테이크. 어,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는 게 많아요. 이따가 칠리새우랑 닭, 닭강정이랑 먹을 겁니다. 닭강정.
욕하시는 줄 알았어요.
닭강정. 뭐 시켰어?
그냥 하나밖에 없어요.
아, 진짜? 이거 시켰어요. 순살 닭강정. 새우 먹으려고 했는데 새우 완전 맛있는 새우 그거 줄 진짜 길어서 못 먹었어. 사람이 많아요. 허니.
네? 네?
댄스 이런다고. 네? 왜 싸우세요?
아니, 아까 지나가시는 남자분 있었는데 그 언니가 이렇게 일 팀 딱 지나가시는데 언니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머. 어머나 어머나.
왜 모르는 남자분한테 그렇게 찡긋하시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갑자기 저 사람이 댄스 이러길래 우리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뒤로 봤는데 눈 마주쳤길래
어머나.
피했지.
왜 그러셨어요?
관종이라서.
<laughs> 우와. 네.
미우킴 매니저님이랑 따라갔어요. 미우킴이랑
닭강정과 감튀. 닭강정과 감튀.
And 청포도 에이드.
탄산 없는 청포도 에이드.
맛있겠다. 맛있겠다. 냠. 영이 안녕. 어. <laughs>
아, 이 형이 반응이.
당황. 닭꼬치 맛있게 먹어.
꼬치요?
닭꼬치.
닭꼬치. 닭강정인데요?
쏘리. 빠빠이.
빠이.
빠빠.